히어로는 하이드라.
I'm Iron Man.
아이언맨.
안녕하세요. 명탐정 챠니의 찬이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보드게임 리뷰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오늘 리뷰해볼 보드게임은 코리아보드게임즈 서포터즈 2기로 받게 된 헤일 하이드라라고 하는 이 보드게임인데요. 요게 이제 보시면 그 하이드라라고 하는 이 조직이 마블 세계관에서 굉장히 중요한 악역으로 등장하는 조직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제 이 게임이 보시면 이렇게 그 마블 세계관을 연결을 해서 만든 게임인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마블 시리즈를 잘 몰라서 마알못이라서 <laughs> 조금 이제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게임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그 마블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마피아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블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께 굉장히 이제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마블 애호가 분들을 위해서 리뷰를 촬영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우선은 박스 내 구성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제목 헤일 하이드라가 이렇게 적혀있고 해골 문어 같은 마크가 되어 있는데 하이드라의 로고겠죠. 이제 보시면 게임 인원수는 5명부터 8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만 12세 이상부터 이제 플레이가 원활하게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이렇게 열 수가 있는데, 뚜껑을 여시면 보는 순간 디자인이 확 되게 임팩트 있다 하고 와닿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스를 더 열어보시면 왼쪽 편에는 그 마블 히어로즈, 이제 정의의 편인 그 쉴드 소속의 히어로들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반대로 그 코믹스에 나왔던 빌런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박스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날개 모양으로 해서 양쪽에 대결 구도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고, 두 장의 규칙서들을 씌워보면은 이제 뉴욕시티라고 해가지고 그 게임판이 나와 있는데, 이 뉴욕시티가 이제 쉴드 소속의 히어로즈들과 빌런의 대결이 이루어지는 공간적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뉴욕시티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제 하이드라 마크가 그려져 있고 1번부터 27번까지의 숫자가 이렇게 이 뉴욕시티의 체력이라고 해요. 자, 이제 그럼 게임의 구성물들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런 식으로 게임 구성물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먼저 왼쪽 위에 있는 요 동그란 토큰은 이제 자기의 정체를 알려주는 정체 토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5장은 뒷면이 쉴드라고 되어 있고요. 3장은 하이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임 시작 전에 먼저 이 토큰을 받아서 자기의 정체를 확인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는 그런 마피아 게임이 되겠죠. 쉴드 마크가 그려져 있는 이 토큰은 선 플레이어를 나타내는 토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요 은색의 마커는 그 뉴욕시티의 체력을 표시하는 마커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아래쪽에 있는 카드들을 좀 살펴볼 건데, 왼쪽은 쉴드팀 소속의 히어로 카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이제 빌런들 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모든 히어로 캐릭터들에게는 특수 능력이 이렇게 각자 정해져 있고요. 히어로들의 종류는 캡틴 아메리카부터 시작해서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헐크, 블랙 위도우 이렇게 능력치는 개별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하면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능력을 사용을 하는 게 게임에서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빌런들 같은 경우에는 슈퍼 어댑토이드, 마담 하이드라 이렇게 다양하게 레벨별로 쭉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체력이 각자 다르게 이제 적혀 있고, 이제 빌런들 역시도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 중에 특수 능력이 발동되는 거를 잘 고려를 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모양입니다. 이제 이 게임의 중요한 포인트로 이 공격 카드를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공격 카드는 이제 굉장히 양이 많은데 이렇게 하나씩 열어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3점 혹은 플러스 4점 혹은 플러스 2점 같은 양수의 점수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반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2점, 마이너스 3점 같은 음수의 숫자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비율은 정확하게 반반이라고 하고 음수 쪽의 숫자가 절대값이 조금 더 크다고 합니다. 요 카드들을 이용을 해서 그 빌런을 잡는 데미지를 계산을 할 건데, 그 플레이어들이 제출한 공격 카드의 숫자의 합이 빌런을 잡는 데 사용되는 데미지의 양이 된다고 해요. 아무래도 여러 명이서 플레이해야 재밌는 파티 추리 게임인 만큼 저 혼자서 이 리뷰를 마무리 짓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제 주변에 있는 우리 히어로들을 직접 소집을 해서 한번 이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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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다들 잊고 계셨겠지만 다들 여러분 히어로 오늘 이렇게 또 assemble 해가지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laughs> 제가 소문을 듣기로는 이렇게 5명 중에서 우리 중에 하이드라 소속의 스파이가 2명 있다고 들었습니다.
5명밖에 없는 거예요.
아직 안 정했거든요. 아직 하이드라 소속인데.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의심하는 거야?
<laughs> 자, 그래서 한번 저희가 그 코복에서 받은 이 헤일 하이드라 게임을 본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후.
아, 잘생겼다. 오빠 편이야. 세상에. 오빠라니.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선 플레이어는 가장 최근에 마블물을 본 사람이 선 플레이어라고 하니까, 자, 그러면 저희 직업을 먼저 나눠 가져야 되는데,
이거 랜덤으로.
자, 여러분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
아, 이거 잘 뽑아야 되는데.
저는 일단 스파이더 그맨이라는 애고요. 재승이 형 스파이더맨.
저는 스파이더맨입니다.
저는 히어로에게 가장 좋은 능력이에요.
다음 원종이.
블랙팬서.
오, 블랙팬서.
저는 블랙 위도우인데요.
자, 현이 형 마지막으로.
저는 타노스고요. 제가 손가락 튕기면 게임이 터집니다.
그러면 찍어주세요.
<laughs> 아이언맨입니다.
<laughs> 아, 아이언맨.
정체 분배부터 해야죠.
아, 요거를 깔끔하게 이렇게 5개를 들여다 놓고.
네. 자, 먼저 그러면은 찬이님부터.
아, 저부터요?
네, 그럼요.
<laughs> 저는 요거 하겠습니다.
네.
자, 재승이 형 보여주시죠.
자, 재승씨.
저는 여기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이거
아, 저 하이드라입니다. 아,
이렇게 올려요.
자, 하이드라 2명 일어나서 서로 확인하겠습니다. 하이드라 2명. 네, 확인됐으면 일어나십시오. 자, 한번 쓱 봐야 돼. 누가 일어났을까? 약간 좀 표정에서 좀 나올 수가 있어.
2장, 4장, 6장.
자, 저는 2장.
와우.
저희가 싸워야 되는 첫 번째 빌런은 얘입니다.
따라란.
아, 크로스본즈.
공격 카드 더미 맨 위 공격 카드를 2장 공개해서 중앙에 놓습니다. 이번 공격 단계에 이 카드를 히어로팀의 공격력에 추가합니다.
생명력 토큰 4개 올려놓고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요거 냈습니다.
좋은 거 내시나요?
아, 저 좋은 거 냈어요.
좋은 거예요?
첫 번째잖아요.
네.
백방 좋은 거 아니죠?
현이 형 3장 냈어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아니요, 전 좋지 않은 거예요.
좋지 않은 거예요?
좋은 거.
네.
그래서 한 장 냈어요?
네.
어떤 거 냈습니까?
안 좋아요. 안 좋은 거 두 장 내가지고 가려고.
괜찮아요. 제게 지금 저도 두 장 낸 거 좀 이해 안 돼요.
최대한 높은 걸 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줄여주는 게 맞지 않아요?
지금 양쪽에서 극딜 당하고 있는데 지금 한마디 해주시죠, 그러면. <laughs>
이거 한 장 빼요! <laughs>
한번 섞어주시죠, 그러면. 저 카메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좋은 거를 굳이 지금 다 낼 필요가 있나.
뭔가 약간 좀, 결과.
4.
잠깐 이거 두 개.
여기다가 6을 깎아도 이미 숫자가 4가
이게 두 장.
아, 이게 얘 능력인가 보네.
넘잖아.
네, 총합
근데,
거봐, 내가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8로
오케이. 4 오버했어요. 4 오버. 잡았습니다.
체력이 4인 크로스본즈는 사망하였습니다.
아웃되었습니다.
여기다, 여기, 여기다, 왜.
아웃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투표를 하시죠.
투표.
본인 그냥 생각하는 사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차피 무효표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하늘로 올리면서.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
아, 무효표를 하늘로.
자, 그러면은 2라운드 두 번째 빌런.
오.
킹핀이고요. 이번 공격 단계에서 공격 카드를 공개하기 전에 히어로팀의 공격 카드에서 비밀리에 공격 카드 두 장을 무작위로 버립니다.
카드 받아야죠.
저 하나 버리고 6개.
플레이어는 이제 6장 패를 버린 다음에 6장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한 장씩 가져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장씩.
저 한 장만 줄래요?
이게 두 장이 높은 것만 나오면은 거기서 빼지는 거잖아요.
아, 이게 되게 능력이 아리까리하다. 얘 때문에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어려워요. 저는 두 장 낼게요.
저도 두 장 낼게요.
자, 정리해볼게요. 만약에 이거를 못 죽이게 될 경우 이번 턴에 여기 적혀있는 수치만큼 체력이 깎이고, 그리고 이제 만약 여기 있는 합산이 마이너스 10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추가로 여기 도시에 피해가 1 더 갑니다. 자, 이거를 잘 적고
2,
2, 5, 6, 8, 11, 9, 9.
오, 잡겠는데? 8. 잡았다.
오, 딸렸어. 와.
그러면, 아, 투표를 해야죠, 그러면.
그러면은 일단 다시 투표.
이 두 장이 뭔지, 방금 버려진 게 두 장이 뭔지 모르니까.
여기 다 쉴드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지금 하이드라도 좋은 패를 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크다.
그럴 가능성이 두 명 있네요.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합의가 된 거죠?
하나, 둘, 셋.
둘, 셋.
자, 그러면 다음 빌런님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빌런은
자, 태스크마스터가 살아남았다면 태스크마스터는 이번 공격 단계에서 피해를 받은 만큼 도시에 피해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내가 어정쩡하게 한 큐에 접자해가지고 팔을 입혀버리면 팔이 깎인다는 얘기인 거잖아.
와, 이거를
네.
그럼 요럴 때 제 능력 쓸 때 아닌가요?
아이언맨이 특수능력 발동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는 봐요.
근데 하이드라가 거짓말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럴 확률이 충분히 있지.
자,
아마 거짓말을 무조건 칠 테고.
아이언맨.
또 하십니까?
네, 리필서 광선!
다른 사람이 이걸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laughs>
이번에 잡을 것 같아.
아, 이번에,
근데 이번에도 못 잡으면
아, 나 불안해, 나 불안해.
어?
어?
아이언맨?
잠깐만, 이거 몇이죠, 그러면은? 8, 9, 11.
4대
4대.
4뎀인데 지금 얘가 있으니까
얘는 2 더 줘야 돼요.
6대. 아, 갑자기 불리해졌는데, 봐.
아이고, 지금 세 번째 것까지 가기도 전에 지금 이렇게 돼.
아, 이래서 아이언맨 쓰기가 좀.
아, 내가 서냐?
네.
네.
레드스컬 능력 먼저 확인할 거죠?
정체를 공개한 각 하이드라 첩자들은 이번 공격 단계에 공격 카드 내려놓기, 건네주기, 훔치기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레드스컬의 방어력은 이번 단계의 행동을 포기한 하이드라 첩자들의 수와 같습니다.
어떻게, 그럼 이번에 방출할 것도 정해야 되잖아요.
재승이 형 의견 어때요?
나? 나 밑도 끝도 없이 2등 갔거든? 한 장씩 계속 냈어.
어, 맞아. 첫 라운드에 빨간 거
두 장 낸 거예요.
예.
털어버리면서 빨간 거 냈잖아.
재승이 형 말대로 원준이 형만 생각하고 있긴 해요.
라면은
자, 저 투표 갈까요?
하나, 둘, 셋.
근데 저 동호 씨를 조금 의심을 하는 게, 원준 씨가, 아니, 동호 씨 탓은 아니에요. 원준 씨가 너무 옹호를 했어. 계속. 저는 하이드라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그러면 소신 투표를 하는 거야, 진짜. 하나, 둘, 셋.
<laughs> 야, 이거 뭐야.
너 어디야? 너 위로 가려고.
이 타이밍이다! 하이드라!
아니, 하이드라 여기서 다 나와야지.
자, 그러면 여기서 피해 다 깎고.
헬 하이드라.
자, 그러면 저부터 먼저. 일단은 우리 하이드라 오픈했으니까 카드 오픈하면 되는 거죠? 제일 먼저.
저희는 여기 줘야지 여기.
네, 있어요. 현이 형도 오픈해줘야 돼요.
근데 저 다 받을 거야.
하나만 잡아, 하나만. 8, 5, 5대 6. 네.
5대1인데 그러면 이거
자, 그럼 마지막 마무리를.
마이너스, 아, 이거 맞다, 여기 하고.
현이 형 없으면, 마이너스 현이 형 없으면은 포기하고 이거 하세요.
아니요, 한 장 받아요. 오케이, 오케이.
한 장씩 있으니까. 네, 낼게요.
아, 그거 너무 약한데?
네, 어쩔 수 없지.
이거랑.
저는 능력 쓸게요.
능력을 그거.
2배 데미지.
여기서 그럼 우리 질 수도 있어요.
저게
아주 전혀 아니라는 듯이, 질 수도 있는데, 아쉽네.
제 데미지 2배
오늘 게임 어떠셨어요? 예.
정말 억울했고요. 정말 좋은 카드 좀. <laughs>
매우 재밌었던 것 같고.
아, 재밌었어요.
아, 좋습니다.
이 두 명 죽이는데 굉장히 큰 일조를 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네, 좋아요. 박수.
자, 찬이님 한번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아, 근데 하이드라들이 못했다. 아, 네.
이걸 계산을 못하나.
제가 솔직히 마블을 진짜 하나도 몰랐는데, 이번 게임을 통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되게, 그러니까 마블에 대해서 좀 흥미도 생기고, 아, 이런 캐릭터가 있구나. 캐릭터의 매력을 좀 느끼는 게임이 아니었나. 네. 다시 한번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걸 배우고 갑니다.
한 가지 부탁하자면은 이걸로 편견 갖고 또 나중에 다른 게임에서 저 바로 의심하고 그러시면은 굉장히 실망합니다.
지금 약간 저희 하이드라한테 지금 동그라미 가 있는 것 같잖아요, 지금 약간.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저희 명탐정챠니 게임 헤일 하이드라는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고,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재밌는 게임, 그리고 28일에 즐거운 시크릿 파티와 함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